속옷 정리의 혁명 여행시에도 좋아요. 깔끔한 옷장으로 만들어줄 완벽한 조합 여행시에도 좋아요. 이거 한번 써보세요. 사길 정말 잘했어요. 바로 앙플러스 양면 속옷 양말 정리걸이. 서랍에서 굴러다니던 속옷과 양말이 이제는 깔끔하게 정리됩니다. 아이보리 색상이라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려요. 한쪽에는 브라와 팬티를, 다른 쪽에는 양말을 수납할 수 있어 활용도가 정말 높답니다. 통풍이 잘 되는 소재라 위생적이고 필요할 때 쉽게 꺼내 쓸 수 있어요. 공간도 절약되고 일상이 훨씬 편해졌어요. 저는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이거 한번 써보세요. 사길 정말 잘했어요. 바로 디오셀 옷장정리 양면 속옷걸이. 두 개로 구성된 이 제품은 양면으로 되어 있어서 속옷과 양말을 한꺼번에 정리할 수 있어요. 부직포 재질로 통풍도 잘 되고 냄새 걱정도 없답니다. 서랍에 넣기 애매했던 작은 아이템들도 깔끔하게 수납 가능해요. 공간 활용이 끝내줘서 집안 정리가 한층 더 쉬워졌어요. 저는 너무 잘 쓰고 있어요.